여러분들 이제 지워지는 펜을 받게 되시면 이 구성 그대로 나갈 겁니다. 그래서 어, 일반 펜 세 개, 그 다음에 당근 펜 하나, 그 다음에 이게, 이게 리필심 오십 개고요. 추가로 열 개가 더 갈 거예요. 그 다음에 저희가 어, 처음에 받게 되시는 펜은 그냥 일반 펜입니다. 여러분들 쓰시는 일반 펜, 지워지는 펜이 아니에요. 그래서 보시면은 자, 글씨도 검정색입니다. 색깔이 달라요. 이거 그냥 이렇게 쓰시고 싶으면 쓰시면 되시고요. 지워지는 펜을 쓰시려면 어, 리필심으로 꼭 갈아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갈아 끼우는 거는 굉장히 간단해요. 그냥 뚜껑 빼서 심 빼고 리필심, 리필심에 뚜껑 빼주시고요. 그 다음에 심 넣고 그냥 닫아주시면 끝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지워지는 펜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쓰시면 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색깔이 좀 다르죠. 이거는 검정, 원래 일반 펜은 검정색인데 지워지는 펜은 파란색이에요. 그죠? 파란색이고 처음에 쓰실 때는 어, 조금 잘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안 나오면 여러분 조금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이게 약간 어, 지워지는 펜의 어떤 특징 같은데요. 그래서 좀 기다려 주시면 잘 나와요. 이렇게. 그래서 어, 시간을 좀 기다리면 지워집니다. 완전 싹 지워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거 가지고 저희 교재를 어, 쓰시고 자주 반복을 해야 되잖아요. 영어는 실력이 늘려면 자주 반복해서 쓰시고 계속 쓰시면 됩니다. 거의 평생 쓰실 수 있을 정도의 양이니까 여러분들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